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하 11장 1절의 말씀입니다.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와 베냐민 족속을 모으니 택한 용사가 18만 명이라. 이스라엘과 싸워 나라를 회복하여 르호보암에게 돌리려 하더니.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북부지파 사람들, 즉 북이스라엘이 남유다의 왕이었던 르호보암을 반역할 때에 베냐민 지파의 일부는 거기에 동조하지 않았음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베냐민 지파가 남유다에 남은 것을 보면서 참으로 의외라는 생각을 떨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유다와 베냐민 지파는 적대적인 관계에 있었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베냐민 지파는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을 배출한 지파였습니다. 그런데 사울 왕조는 결과적으로 볼 때 다윗에 의해 무너졌습니다. 보기에 따라서는 다윗이 사울의 왕권을 빼앗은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다윗이 여부스 족속에게서 빼앗아 이스라엘의 수도로 삼은 예루살렘은 본래 베냐민 지파의 땅이었습니다. 따라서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는 사이가 좋을 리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다윗 왕조를 배반하지 않고 남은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로 생각하여 볼 수 있겠지만 무엇보다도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즉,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신앙적인 이유로 자신들과 좋지 않은 관계에 있었던 다윗 왕조를 배신하지 않고 오히려 다윗 왕조의 일원으로 남았습니다. 그 결과로 북이스라엘의 타락과 우상숭배의 영향을 받지 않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윗 왕조는 비록 솔로몬의 타락으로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나라가 두동강이 나는 고통을 당해야만 하였지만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이 있는 왕조였습니다. 그러므로 다윗 왕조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어 있었습니다. 따라서 연합한 베냐민 지파도 그 은혜를 공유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실제로 베냐민 지파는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멸망할 때에도 유다 지파와 더불어 남유다에 속하여 있음으로 인해 보존될 수 있었습니다. 또 남유다가 멸망하였을 때에도 비록 포로로 끌려가기는 하였지만 다시 회복되어 포로 귀환 공동체에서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관계의 중요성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러한 관계는 우리의 인생에 직간접적으로 막대한 영향을 끼칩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누구와 관계를 맺고 살아가느냐에 따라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도 있고 실패하는 인생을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대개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현실적인 유익을 쫓아 사람들과 관계를 맺습니다. 북부의 열 지파가 연합하여 다윗 왕조를 배반한 것도 다 자신들의 현실적인 유익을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처럼 현실적인 유익을 쫓아 서로 관계를 맺는 것이 당장에는 자신들에게 유익을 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궁극적으로는 유익이 되지 못합니다. 북부지파 사람들이 자신들의 현실적인 유익을 위하여 관계를 맺고 연합하였을 때에 궁극적으로 그들이 얻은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타락과 우상숭배와 멸망이었습니다. 또 솔로몬이 강한 나라를 만들기 위하여 이방 나라의 여인들과 정략 결혼을 하였을 때에 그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역시 타락과 우상숭배와 하나님의 징계였습니다. 이에 반하여 베냐민 지파는 다윗 왕조가 비록 자신들에게는 원수처럼 여겨지기도 하였지만 거기에 하나님의 언약이 있고 하나님의 성전이 있었기에 다윗 왕조에 연합함으로써 큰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안에서의 관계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유익을 가져다 준다는 것을 교훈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끝으로 시편 1편 1절의 말씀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권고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 안에서의 관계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유익을 가져다 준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 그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의 모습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허락하신 하루의 삶 가운데 하나님만 바라보며 의지하는 하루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